여러분 반갑습니다. 요한계시록 77번째 묵상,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19장 11절에서 16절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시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왕의 귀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는 이 찬란한 은혜의 환상을 봤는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전혀 다른 장면으로 이어지죠. 바로 백마를 타고 전쟁을 위해 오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예수님이 등장을 하세요. 묵시문학은 이처럼 극적인 전환을 통해 시간의 순서가 아닌 어떤 영적인 의미를 보여주고자 하는데요. 왜 예수님의 재림이 전쟁의 이미지로 묘사가 되는가? 이는 그분이 다시 오실 때 모든 불의, 거짓, 악을 끝장내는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이에요. 요한은 오늘도 하늘이 열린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백마를 타신 분이 등장을 하세요. 그분은 충신과 진실이라는 이름을 가지셨고요. 공의로 심판하시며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씌워져 있죠. 여러분, 반지의 제왕 영화 보셨을까요? 이 왕의 귀환이에요. 주님은 가시관을 쓰셨던 그 머리에 이제 많은 왕관들을 쓰고 오십니다. 모든 권세와 영예가 주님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떤 피조물도 알 수 없는 오직 주님만 아시는 이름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름으로 등장을 하십니다. 이 장면은 마치 요한복음 1장을 떠올리게 하죠. 예수님에 대해 묘사할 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니라. 그리고 이렇게 백마를 탄 예수님 뒤에는 하늘의 군대가 따르는데요. 그들은 흰 세마포 옷을 입은 자들, 천사들, 그리고 하늘의 성도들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그 군대와 함께 오시지만 이분의 전쟁, 우리 주님의 전쟁은 물리적인 싸움이 아닙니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예리한 검으로 만국을 치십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셨던 그분은 말씀으로 또 심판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시작됐고 말씀으로 마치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요한은 선언합니다. 그 옷과 다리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더라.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세상의 모든 왕과 권세 위에 계신 분, 시간과 공간의 통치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셨던 그분이 이제는 심판주로, 만왕의 왕으로 다시 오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현실 앞에 그렇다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위대한 왕 앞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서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여러분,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은 부드러운 나귀를 타신 구세주이기도 하지만 백마를 타신 정복자이기도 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가요? 오늘 말씀에서 요한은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백마를 타고 공의로 심판하고 싸우기 위해 오시는 환상을 보고 오늘 성경으로 기록하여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날은 반드시 오는 거예요. 이날은 반드시 오는 거예요. 가시관을 쓰셨던 그분은 머리에 수많은 셀 수 없는 이제 왕관들을 쓰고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주님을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선명하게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참된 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이 왕의 참된 백성이 되어야 하는 거죠.
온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시고 싸우러 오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왕이고 주님이 되셔서 이 왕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순복하고 엎드려 주님을 맞이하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주님의 승리에 온전히 함께 하십시다.